태균 태균! 그래도 타자 쪽으로 믿을 만한. 역시.
전 한화이글스 선수 김태균입니다. 은퇴 2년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은퇴하고 났는데 솔직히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다고 또 자부할 수 있을 정도의 또 열심히 또 했고, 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목표했던 거 다 이뤘다 생각이 들어서 후회가 전혀 없었거든요. 재밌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왠지 좀 믿음이 가.
아직까지는 눈 감고도 공을 맞힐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되고.
아, 많이 늘었네.
지겨워 이제.
아니, 걱정.
지겹다.
빽 투 더 그라운드의 첫 홈런은 제가.
아, 태균이 형은 안 들어간다. 아니 너무 많이 먹더라고. 아니 너무 많이 먹더라고.
와, 벨트가 세 칸이 늘었어. 안 늘었다고? 세 칸이 늘었다. 태균이 진짜 어떻게 할 거예요? 간헐적 단식도 막 하고 막 이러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배는 이렇게 나왔어도 이 복근의 힘이 막 좋아가지고 뭐 어차피 첫 홈런은 제가 칠 거니까.
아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자고.
태균 잘할 거야.
제가 배는 이렇게 나왔어도 이 복근의 힘이 막 좋아가지고 영구결번 레전드 김태균인데.
무릎 살짝 떼주세요. 살짝 떼서 네, 허리 세워주시고요.
일어날 수 있겠나니?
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한쪽 떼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한쪽 떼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은퇴한 지 1년밖에 안 됐잖아요, 태균이 형.
세게 놓지 마!
버티!
누구 하나 잡겠다, 지금.
아, 이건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높이 떴습니다!
Up! Up! Three, three! Three, three! 야, 뒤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ree! 오케이! Thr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말씀 드리기는 사실 좀 그런데, 제가 삼루수 신인왕 출신이에요. 아, 너무 <laughs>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이게 우리 언론이나 이 팬들 정말 저한테 굉장한 이 기대를 했었고, 야, 대형 삼루수가 나왔다 이러면서 엄청난 이 저한테 포커스가 맞춰졌었죠.
야, 뒤에다! 뒤!
야야야야야야!
야!
야.
아, 진짜 못 잡았어.
자, 이번에 김태균 선수입니다.
뭔가 보여줘야 돼요.
이 한화 이글스의 영구결번 슈퍼 레전드잖아요. 타점 한 3개에서 4개 정도? 그 정도는 해야 4번 타자의 역할이 아닌가.
아, 예, 기마자세 타격 보면 여전하네요.
대한민국 야구 선수 중에 밀어치기를 가장 잘하는.
그렇죠. 예. 저 무광 헬멧은 멋이죠.
그렇죠. 이제 겉멋이라 볼 수 있고요. 예.
우타자 최초 3,500루타를 달성했던 김태균 선수. 자, 워낙 또 김태균 선수가 선구안에 대한 또 장점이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실력은 정말 진짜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균이는 지금 쳐도 칠 텐데.
아, 김태균. 아, 김태균.
아,
사실 그 타구는 홈런이 됐어야 되는 타구였어요. 아쉽죠. 아쉽지만 어차피 첫 홈런은 제가 칠 거니까.
그렇지.
야, 출루율 살아있네, 출루율.
나가면 좋아, 나가면 좋아.
나갈 것 같아.
선구안의 신이죠.
예, 출루율 머신답게. 예.
근데 좀 프로야구 선수가 볼넷 없고 팔 들고 나가는 건 조금. 예.
첫이라는 이 단어가 중요하고 또 의미 있거든요. 제가 현역 때는 뭔가 이 퍼포먼스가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닌데 저도 모르게 그냥 와 막 이렇게 좀 환호를 했죠. 그래서 되게 간절했습니다.
오, 10점 그냥 가겠네, 이거. 큰일 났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야, 뒤에다! 뒤에다! 뒤에! 뒤에! 야, 뒤에다! 뒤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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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야! 아, 씨! 걸려, 걸려! 잡아! 걸려, 걸려, 걸려!
런다운! 안정감 있는 마무리 김태균!
아, 김태균 진짜?
아, 뜁니다! 뜁니다! 이대형이 왔어요! 이대형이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지.
캐리어 태균!
태균이! 야, 공만 뜨면!
아니, 내 볼이 아니야, 이거!
네 거야! 와, 그냥 처음에 8분대 주먹 그거 잘 가길래, 씨. 야, 앞에 떨어졌더만.
아니, 내 볼이야?
네 볼이지! 웃기지 말라고!
아니야!
웃기지 말라고! 웃기지 말라고!
아, 진짜. 좀 봐, 좀 봐. 감독한테 왜 내가 당구인 거 봤어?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피칭!
열정은 누구보다도 클 겁니다. 아, 조금 밀리네요.
늦어, 늦어.
파울도 외야를 못 가네요. <laughs> 좀 <laughs> 예.
대부분 좀 늦죠?
저런 것도 이제 훈련을 계속 하면 좀 이제 좋아지겠죠?
연습 한번 해야 되겠어요.
예, 예.
아이씨, 진짜, 씨.
아, 이것도 뜨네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눈은 좋은데 몸이 좀 잘 안 따라주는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나이 먹으면 그래요. 나이 먹으면 그래요.
그래요.
예, 우리 컨디션 이제 좋게 유지하는 게 젊을 때랑 좀 달라요.
아, 네.
예.
아, 타석에 눈이 시리더라고요.
예, 그래요?
예, 침침해요.
눈까지 시려요?
아, 예.
예, 루테인 같은 거 좀 드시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췄어! 아, 맞췄어!
야, 역시
사운드가 좋은데.
야, 역시 아, 야, 아쉽다, 김태균.
사운드가 좋은데. 오른쪽 깊이.
역시,
아, 그래, 제일 멀리 쳤어요.
네, 그래요. 아, 아쉬워하네요, 본인도.
아, 이건 정말 아쉬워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웃음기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네.
우익수 플라이로 나간 게 그게 사실은 이거 진짜 한가운데 이거는 진짜 갖다 대도 홈런이야 이런 게 왔는데 이 유니폼이 좀 작다 보니까 허리가 더 세게 돌아갔어야 되는데 이 유니폼이 땡기니까 돌아가다 말았고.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일단은 그래도 투지를 보여줬어요. 예, 잡지 못했습니다만, 예, 슬라이딩 했습니다.
네.
예.
아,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모습 보여줘, 그런 모습!
으쌰! 으쌰!
샷! 보, 보, 보!
잡았습니다. 잡아놓고! 잡아놓고! 그리고 2루!
오케이! 빨라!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저 야구하면서 트리플 플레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야, 야, 야.
그대로 뛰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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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태균아, 이씨.
그대로 뛰어요. 아, 이게 빠집니다.
또 김태균.
아, 이게 빠지네요. 현재훈의 홈런.
아, 씨. 야, 또 너야? 야, 너 거기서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세 개 잡는 거야, 세 개.
공이 절로 왔다고.
다이빙 캐치 안 하냐?
아,
김태균이 갑자기 또 다리를 저네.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니죠.
아니죠.
예, 보면 알죠.
네, 저렇게 부상당하는 선수는 별로 없어요.
아, 그럼요.
네. 좀 민망할 따름이죠.
걱정을 많이 했는지 이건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저 또.
야, 태규야, 아픈 척 하지 마라. 안 먹힌다.
아, 잽 쓰지 마, 잽 쓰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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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하지 마, 하지 마. 괜찮아? 잽 쓰지 마.
얘가 에이스라고 그랬거든. 하나, 둘.
아, 됐어. 인정.
오, 됐어, 됐어.
좋아.
잘하네.
좋아. 잘 쳤다. 아, 끝났네.
야, 태균아, 푹 자라. 푹 자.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자, 풀카운트 6구 맞는 문현빈.
아, 달렸어, 달렸어.
6구 불안한 기타고 1루! 1루!
맞습니다.
빠져나갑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홈 들어왔어요. 3루까지 갑니다.
아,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잘했다. 잘했어. 진짜? 오. 나이스 배팅.
그리고 지금 사실 최준호 선수가 김태균 선수를 잡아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면 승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자, 초구 김태균 높게 들어옵니다.
워낙 또 이 선구안이 뛰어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 선수가 사실 이제 거포인데 출루율이 너무 좋은.
네.
야, 유인구 안 쏘가 승부해야 돼. 바로바로.
두 번째 공을 기다립니다. 김태균. 최준호 선수의
2루.
야, 이루주자 너무 신경 쓴다. 타자 지금 빨리 하라 그래.
지금 이대형 선수의 다리를 굉장히 경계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뛰는 걸 보고 나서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대형 선수 뭐 사실 지금 3루 도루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사실 이제 그 최준호 투수 입장에서는 정말 저 아저씨가 너무 정말 신경 쓰인다.
네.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먹힌 타구.
그래도 뭐 중심 타자라서 그래도 갖다는 맞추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 오늘 그래도 옷을 좀 큰 걸 입어가지고 보기에는 좀 괜찮아요.
네.
숨이 지금 잘 쉬어지거든요.
너무 꽉 껴가지고.
자, 3구 높게 뜬 타구입니다.
이거 올라갑니다. 인스타각.
2루수.
자자자자자자자.
자, 인필드 플라이가 선언됩니다.
예예야야야야야야. 자자자.
2루수 잡았습니다.
아우, 예.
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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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네.
자, 김태균.
4번 타자 김태균.
예.
김태균 선수도
특유의 연습 스윙.
예.
퍼올리는 거.
첫 번째도 약간 이제 플라이였기 때문에.
예. 태균이 지금 태균이 엄청 진지해요 지금. 예.
자, 초구부터 갖다 맞춥니다. 오른쪽.
그래요? 우리 선수들이 그냥 가야 돼요.
아웃. 그렇죠.
예.
본인 공 들어오면 무조건 휘둘려야 돼요.
적극적으로 가야 돼요.
그럼요.
예.
고등학교 때 스윙 그거 했대잖아. 1,000개씩 했대잖아. 옥상에서. 응. 스윙 진짜 엄청 많이 했대.
자, 김태균 선수가 초구를 아주 시원하게 한번 휘둘러 봤었는데.
높게 떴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
1루수, 1루수, 포수, 1루수, 포수, 1루수, 포수,
이거는
자자자자자자자자자.
포수, 포수
아,
잡아내네요.
잡아냅니다.
이 선수도 수비 좋네요.
아, 포수 잘하네요.
3자 범퇴.
자, 이승현 선수가 포수 플라이아웃으로
아, 벌써 끝났어요?
이게 너무 빠른데요.
잡아냈습니다.
아하, 이거 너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1루수 박종호 잡아서 투수에게 토스 1루 1루 아웃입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아, 수비 연습 많이 했네요. 예, 김태균이 예, 먼저 나와서 잡고, 아, 좋아요. 예.
장면 그림이 하나 그려지는데요, 일루
그렇습니다.
어허.
쪽에서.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나이스 플레이. 됐네, 됐어. 에이스 살아있어.
바로 물러났고 이제 타석의 4번 타자 김태균입니다. 자, 이제 아웃카운트도 모두 가득 찼고 베이스도 모두 가득 찼습니다. 만루 상황.
진석이, 진석이! 진석이 좋아. 자, 태균이 형.
자, 태균이 가자, 태균이.
아, 왼쪽! 아, 지금 파울이에요.
야, 파울이긴 합니다만, 정말. 아, 이번에 아주 정확하게 맞췄어요. 아. 김태균 입장에서는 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방망이를 좀 해결하고 싶겠죠. 예.
그렇긴 하겠죠.
TK!
자, 밀었어요. 1루 정면, 1루 직접 처리합니다.
아쉽다. 아, 이 정도면 뭐 선방했습니다. 예. 이제 김태균한테 오는데.
자, 이제 김태균이에요.
자, 동점 가자, 동점.
4번 김태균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돌립니다. 초구부터 돌립니다. 3루가 3루가 3루수 막아놓고 1루 1루에 처리하면서 3아웃 체인지.
야, 훈아.
예.
머신 틀어줘.
제 몸 밸런스 만들 때 우측에서부터 이렇게 타구를 보내면서 좌측으로 보내는 그 루틴이 있는데 그 부분을 찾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씨. 아우, 쉣. 아우씨. 이렇게 치니까 4타수 무안타지. 아이씨. 공이 다 늦잖아. 이게 이렇게 하면 다 우익수로 날아가는 거야, 이게. 짧게. 그렇지. 볼.
오케이.
볼이야, 지금.
Good eye.
야, 선구안은 그래도 살아있잖아.
네.
아! 아!
괜찮으세요?
아.
지금 몇 킬로예요?
80이요, 80. 감독님 자꾸 키로수에다가 의미를 두시면 안 돼요. 우리 한국 프로야구보다 100년의 역사가 앞서 있는 메이저리그 MLB가 몸 만들 때는 60kg, 50kg 이 공으로 연습해요. 그래서 지금 저는 그 완전 그 메이저리그 루틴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다음 게임 때부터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홈런 치듯이 아마 홈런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지. 지금 이게 제가 현역 때 좋을 때 나오는 타구, 우중간 타구. 지금 우중간 이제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나오지 이제? 제대로 맞기 시작하지? 짧게. 아, 채. 아, 채. 아, 채. 이제 센터로 갔지? 아, 이거다, 이거다. 갔어, 갔어. 아, 이거다, 이거다. 갔어, 갔어. 그제? 아, 이제 왔다, 가면 왔다. 갔어! 나이스! 갔다! 저는 사실 은퇴하고 나서 이제 야구선수 김태균은 죽었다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이 동물적인 감각과 이 천재성은 죽지 않는구나. 현역 때 정말 그 짜릿했던 홈런의 손맛을 지금 조금씩 느끼고 있기 때문에 꼭 다음 경기 때는 저희 빽 투 더 그라운드의 첫 홈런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 우리가 기대를 좀 해야겠는데요.
예.
사실 첫 안타가 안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첫 안타가 안 났고.
네.
예. 진지하다, 김태균 진지해.
아, 잘 본다!
초구 바깥쪽 볼.
사실 뭐 이제 김태균이 이제 사실은 또 워낙 이제 선구안이 좋은 거포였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여기서 그냥 걸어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주자를 가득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네.
자, 김태균 선수 피부 색깔이 지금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거든요.
태균아 나올 때 됐다! 오케이!
자, 잘 맞춰고 3루간 빠져나갑니다. 2루주자 3루 돌아 홈으로 승부 홈에 홈. 예! 선취점.
아, 나이스. 역시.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많이 힘들었어요. 아, 김태균.
야, 이제 웃네, 이제 웃어. 아.
신인으로 입단했을 때 첫 안타가 첫 홈런이었어요. 근데 그때 홈런 쳤을 때의 기분보다 더 좋았을 정도로 뭔가 이 막힌 하수구가 뻥 뚫린 듯한 그 시원한 그런 감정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어쨌든 간에 너무 그런 후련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저도 모르게 이제 그런 퍼포먼스가 나왔고.
고생 끝났어 이제.
그래, 고생 끝났다, 태균아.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첫 안타 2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지금 1타점 했거든요.
네. 자, 확실히 지금 선발 투수가 김태균 선수를 상대할 때 볼 배합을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고 있죠, 지금.
사실 이제 명성이 사람을 주눅들게 만든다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이제 우리 이제 김태균 선수의 경기는 뭐 이 선수들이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준호 형, 준호 형. 준호 편하게, 편하게.
아, 좋아. 잘 돈다, 잘 돌아. 어? 각성했어, 각성했어, 우리 태균이.
아, 오른쪽. 아, 오른쪽 뻗어갑니다.
좋아요.
오른쪽.
좋아요.
우익수.
됐다. 됐다.
아, 오른쪽 뻗어갑니다. 오른쪽.
좋아요.
우익수. 던집니다.
빠졌어요.
손성민 2루 2루에 멈춰섭니다.
야, 김태균.
김태균도 멀티히트 기록합니다.
민망하다, 민망해.
야! 아, 태균 좋았어. 2안타야, 야. 2안타야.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만루의 찬스가 놓입니다.
똑딱 똑딱 김똑딱 안돼.
바깥쪽 높게 들어옵니다.
아하, 제구가 안 되네, 제구가. 예.
준수 보여줘, 준수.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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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약속의 7회네, 약속의 7회야.
아, 잘 봅니다. 이렇게 되면 볼 3개 연속.
그렇지.
모아.
자, 김태균 선수.
자, 3볼 노 스트라이크.
기회를 어떻게 하나요?
아, 완전히 높은 볼 들어오면서 밀어내기 볼넷이 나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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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케이.
득점 하나 나오네요.
예, 괜찮아요. 예.
이어지기 위해서 이제 김태균 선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네, 김태균.
태균이 오늘 좋아. 태균이 오늘 부활했어.
앞에 감이 좋았기 때문에 안타가 이제 세 개를 치면서 정말 홈런을 노리고 들어갔어요. 첫 홈런은 내가 기록해야 된다. 다른 선수한테 뺏길 수 없다.
빽 투 그라운드의 8회 말 공격입니다. 4번 타자 김태균 선수.
김태균 선수의 밀어내기 1타점 밀어내기 볼넷으로 또 물꼬가 트였는데 큰 한 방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거 바깥쪽 스트라이크 변화구.
변화구 좋았어요.
네.
예.
김태균 선수.
아, 지금 제대로 노렸는데요. 스윙입니다.
하나 노린다, 태균이 형 큰 거.
이용헌 선수도 자신이 살아나고 있네요, 이제.
네네. 네, 지금 잘 걷어냈습니다.
잘한다, 오늘 클린업.
기대가 너무 되거든요. 이제 4번 타자의 오늘 역할을 좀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예, 수비도 잘하고 있고. 예.
네.
지금 이대형 선수가 4안타기 때문에 김태균 선수 3안타거든요. 이번 타석 분명히 욕심낼 거예요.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우리가 원하는 그림 됐어. 우리가 원하는 그림대로 됐어. 와!
김태균의 좌측 담장 넘기는 솔로 홈런!
저 CG가 준비됐군요.
홈런.
저 CG 못 쓸 줄 알았거든요.
최초의 홈런!
야,
주인공 김태균입니다.
순간 야, 우리 성대 좌익수가 가만히 있었어요.
예.
예.
야, 대단합니다.
야, 역시 김태균.
이게 나오네요.
내가 김태균이다.
예! 아, 동건이 형. 오늘 주연들 너무 많다.
아, 진짜 멋있다.
아, 이게 야구구나. 정말 이 야구가 이 한순간에 반전이 일어나죠. 오늘 안 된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도 없고 정말 언젠가는 반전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 묘미를 제가 느끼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런 감정을 좀 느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화려한 부활 포를 쏘았던 김태균 선수가
그렇습니다. 4안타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팀 첫 홈런을 기록한 김태균 선수.
지난번 승리 어떻게 보면 또 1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에이, 태균이 가자, 태균이. 이어가자.
맞고 던졌는데 맞고 던졌어요.
오른쪽 잡았습니다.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는 김태균.
아씨.
이제 김태균 선수가 합니다. 김태균 선수가.
아, 태균이 뭐 하나 할 것 같다.
자, 태균이 가자. 태균이, 태균이. 헤이, 감 좋은 태균이.
나이스! 오, 공은 빠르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지난번에 좀 붙일 걸 말이야.
그러니까. 아쉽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듯한 그런 투구예요.
네. 저렇게 전력 투구할 정도면 원포인트로 정말 좋거든요.
야.
나이스 볼! 지켜봅니다. 스트라이크.
변화구도 점점 이제 제구가 잡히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내가 보니까.
자, 뭐 기회가 더 있습니다. 김태균.
자.
아, 잘 맞다고!
야야야야, 넘어가라, 넘어가라. 아, 야야야야야야. 야, 김태균, 김태균,
두 경기 연속 홈런 김태균!
4번의 힘이 이것이요.
쭉쭉 뻗어나가는 타구.
제대로 노렸어요.
투런을 이렇게 날려버리네요.
이거는 제가 보니까 잘 던지고 잘 쳤습니다. 예. 공도 좋았고.
정말 잘 던졌는데 잘 넘어갔습니다.
예. 야, 김태균 역시 대단하네. 살아났어요.
감자면 김태균.
자, 이렇게 되면 김태균이 두 경기 연속 홈런입니다.
나이스! 잘했어.
아니, 민경수가 워낙 공이 좋았거든요.
정말 좋았거든요.
공이 좋아서 자신 있게 꽂았는데 그걸 잘 쳤어요.
야, 이 타구가 그냥 넘어가네요.
몸쪽 갈 거야 그냥.
아, 맞을까 봐.
아, 그 몸쪽 해야 돼 그냥.
야!
홈런 치면 뭐 해준다 그랬잖아 우리가.
네, 해준다 그랬어. 와.
금이다 금.
와, 야, 이거 진짜 금이야?
와. 오, 야, 뭐 있다.
와, 반짝반짝한데. 와, 태균아. 와, 축하한다.
와, 야.
야, 아, 첫 홈런 부럽다.
여러분들도 쳐가지고 네. 이미 제가 첫 홈런권 받았으니까 마음만 간직하세요.
첫 홈런.
혹시 이거 진짜 금인가요? 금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야.